안녕하세요. 꽉꽉이 여행일지입니다. 깊은 숲속 복잡하지 않은 캠핑장을 찾는다면 자연휴양림 야영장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수많은 자연휴양림 중 넓은 사이트를 가지고 있는 오토 캠핑장이며 산나무 숲길의 산책 코스와 목재 문화체험장과 여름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수영장, 숲체험을 할 수 있는 수목원이 있는 충북 음성군 백야자연휴양림 오토캠핑장의 명당 및 수영장, 예약 방법 등을 알려드릴게요. 백야자연휴양림 예약은 숲나들이에서 하여야 하며 매월 1일 오전 10시부터 다음 달 1일에서 말일까지 사이트에 대해 선착순으로 예약이 진행이 돼요. 오토 캠핑장은 한 사이트 최대 6명까지이며 1일 3만원으로 엄청 저렴한 가격이에요. 충북 음성 금왕에서 조금만 산길로 들어오면 만날 수 있는 백야자연휴양림 오토캠핑장은 A구역, B구역 오토캠핑장 두 군데로 나누어져요. 입실 시간은 15시, 퇴실은 11시이나 전일 사람이 없으면 일찍 들어가서 세팅할 수 있어요. 도착하자마자 날이 더워 우선 급하게 타프 텐트를 구축하였는데 A구역은 사이트가 상당히 넓어 타프 등을 치기도 좋고 차량을 사이트에 넣어도 자리가 많이 남아요. 각 구역별 세부 사이트 및 명당 추천은 영상 중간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텐트 구축 후에 국룰인 막걸리 한잔 마시면서 잠시 쉬고 백야자연휴양림에 있는 목재 문화체험장으로 놀러갈게요. A구역 오토캠핑장의 샛길을 따라 조금만 내려가면 만날 수 있는 백야 목재 문화체험장은 10시에서 17시까지 무료 관람이 가능하며 매주 월요일은 휴관이고 하루에 두 번 10시에서 12시, 오후 2시에서 4시에 목재 체험이 가능한데 탁상이나 여러 목재 가구 등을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 유료 체험이에요. 저희는 유료 체험은 하지 않고 다양한 목재 장난감이 있는 놀이방에 아이들 놀게 해주고 숲이 주는 자연의 소리도 듣게 해주고 다양한 도서가 있는 책방에서 책 등을 읽으며 유익한 시간을 보냈어요. 특히 목재 놀이방은 아이들의 흥미를 끌만한 다양한 목재 기구들이 있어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아이들은 많이 즐거워해요.
목재문화체험장 야외에 대형 장기판이 있는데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무겁고 힘들어서 금방 지쳐요. 저녁으로 숯불에 소고기를 먹도록 할게요. 백야자연휴양림 캠핑장은 숯을 사용할 수 있으나 장작으로 불멍은 금지되어 있어요. 위스키 한 잔과 즐거운 시간을 보낸 뒤 저의 최애 안주인 쥐포를 구워준 후 산새 소리만이 들리는 깊은 산속의 고요함을 느끼면서 가볍게 한잔하고 꿀잠을 잔 뒤 아침에 일어나서 캠핑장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약도를 다시 보고 입구에서 A구역 캠핑장으로 갔다가 목재문화체험장, 수영장, B구역 캠핑장으로 가도록 할게요. 백야자연휴양림 입구를 지나 세 갈래 길을 만나게 되는데 직진으로 가면 관리실과 B캠핑장이며 오른쪽으로 가면 A캠핑장 구역이에요. 제가 예약한 A구역 캠핑장 오른쪽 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첫 번째 갈림길이 나오는데 여기는 A구역의 주차장이나 A구역의 사이트가 워낙 넓어서 대부분 사이트에 주차하였기에 여기에 주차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었어요. 길 따라 끝까지 올라가면 A구역 오토캠핑장을 만날 수 있어요. 백야자연휴양림 A캠핑장은 총 19개의 사이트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늘이 부족한 대신 음수대가 모서리마다 있으며 사이트가 엄청 넓은 캠핑장이고 잔디 블록으로 되어 있어요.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돌면서 순서대로 사이트 알려드릴게요. 입구 바로 옆에 있는 A1로 입구 바로 옆에 있어 차량 출입이 많으므로 아이와 함께 오시는 분들은 예약 피하시는 게 좋아요. 비어있는 A1로 A구역의 사이트는 동일하게 모두 이 정도의 광활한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A2 사이트로 차량 세대 모두 차박 텐트를 뒤에 구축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사이트 내 차량 주차가 가능할 정도의 크기예요. A3으로 구석에 있어 조용하며 사이트 옆으로 서비스 공간이 있어 다른 사이트보다 넓게 사용이 가능한 명당 사이트예요. A4에서 A12의 전경이며 오른쪽 산 아래가 짝수, 왼쪽 가운데 부분이 홀수 사이트예요. A4 사이트이며 맞은편에 A5 사이트, A6 사이트로 사이트 간 구분은 화단으로 되어 있어요. A7 사이트, A8 사이트, A9 사이트, A10 사이트, A11 사이트, 제가 예약한 A12 사이트로 명당 사이트예요. 사이트 안쪽으로 여유 공간이 넓어 타프 웨빙 연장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사이트를 넓게 사용할 수 있으며 심지어 차량도 사이트 내 주차했어요. A4, A6, 8, 10, 12 사이트는 산 아래쪽에 있어 A구역 중 그나마 그늘이 있는 사이트라 예약하실 때 A4, 6, 8, 10, 12 사이트 먼저 예약하세요. A13에서 15 사이트 보여드릴게요. A13으로 역시 서비스 공간을 사용할 수 있어 명당이에요. 차박을 하셨던 A14 사이트이고 A15 사이트로 화장실, 샤워장, 개수대가 뒤편에 있어 A구역 캠핑장에 모든 사람이 자주 다니는 길목에 있기에 조용한 캠핑이 어려운 사이트이니 가장 마지막에 예약하시는 게 좋아요. 백야자연휴양림 A구역 캠핑장은 중간에 있는 사이트도 사이트 사이에 넓은 잔디밭이 있어 독립적인 캠핑이 가능하며 잔디밭으로 타프 스트링을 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A16에서 19 사이트 보여드릴게요. A16 사이트, A17 사이트, A18 사이트이며 A19 사이트로 A1과 동일하게 입구 바로 앞이라 차량 통행이 많으므로 아이와 함께 오시는 분들은 예약 피하시는 게 좋아요. 다시 A15 사이트 쪽으로 가서 편의시설동 보여드릴게요. 개수장으로 뜨거운 물이 엄청 잘 나와요. 화장실로 최근에 리모델링 했는지 시설은 엄청 깨끗하나 제가 다녀본 자연휴양림 중에서 가장 관리가 안되고 있어 더러웠어요. 청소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대강 청소를 하였는지 오줌 찌린내가 꽤 많이 나서 불편했어요. 화장지는 구비되어 있으며 양변기와 좌변기 하나씩 있고 장애인용 화장실이 별도로 있어요. 샤워장으로 입구에 신발장이 있으며 옷장이 있어요. 4개의 샤워기가 있으며 뜨거운 물은 엄청 잘 나와요.
화장실에서 목재문화체험장으로 가는 샛길로 이 길로 내려가려고 하다가 야생 오소리와 마주쳤는데 오소리도 놀라고 저도 놀라서 둘이 1에서 2초간 얼음땡 했어요. 다시 백야자연휴양림 입구로 와서 직진 방향으로 가도록 할게요. 백야자연휴양림 길은 삼나무길로 이루어져 있어 아침에 천천히 산책을 하시면 산새 소리도 듣고 너무 좋아요. 삼나무 숲길을 걷다 보면 목재문화체험장 간판을 마주치게 되는데 다리 건너편에 목재문화체험장이 있고 오른쪽이 캠핑장 A구역과의 샛길이에요. 삼나무 숲길을 더 올라가면 B구역 캠핑장과 물놀이장으로 들어가는 다리가 나와요. 다리 건너 오른편이 여름에 아이들이 신나게 놀 수 있는 물놀이장으로 7월에서 8월에만 운영해요. B구역 캠핑장은 7개의 사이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나무 그늘이 무성한 캠핑장으로 역시 음수대가 있어요. B1 사이트로 파쇄석으로 되어 있으며 A구역보다 사이트가 작아요. B2 사이트로 차량 주차 구역이 구분되어 있어요. B3 사이트, B4 사이트로 화단으로 옆 사이트에 구획 정리되어 있어요. B구역의 최고 명당인 B5 사이트예요. 구석에 있어 독립적인 캠핑이 가능하며 차량 통행 구간까지 사이트 구축이 가능해서 A구역 캠핑장만큼 넓게 사용이 가능해요. 그늘도 좋고 사이트도 넓고 수영장도 근처에 있고 여름에는 백야자연휴양림 캠핑장 중 최고 명당이라고 할 수 있어요. B7 사이트, B6 사이트예요. 음수대 뒤편이 B구역 캠핑장의 편의동으로 A구역보다 넓은 화장실이나 두 개의 대변기는 잠겨있어 두 개의 양변기를 사용할 수 있었어요.
B구역에서 삼나무 숲길을 더 올라가면 관리실을 만날 수 있는데, 먼저 사이트 구축 후 오후 3시 입실 시간이 지난 뒤 여기로 오셔서 예약자 확인을 하며 쓰레기 봉투를 나눠줘요. 다시 삼나무 숲길을 지나 사이트로 와서 커피 한 잔 마신 뒤 철수 후에 백야자연휴양림 가장 안쪽에 있는 백야수목원으로 가도록 할게요. 30분에서 1시간 정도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 수목원으로 사방댐의 아름다운 풍경과 다채로운 꽃과 자연을 느낄 수 있어 지루함이 전혀 없이 산책할 수 있고 다람쥐도 꽤 많이 볼 수 있어요. 음성 백야자연휴양림 캠핑장은 1박 3만원이라는 저렴한 비용으로 쉼캠핑이 가능한 캠핑장이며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목재문화체험장도 있고 백야수목원에서 다람쥐를 보면서 산책도 하고 삼나무 사이를 걸으면서 힐링도 가능한 캠핑장으로 다른 자연휴양림과 다르게 BBQ도 가능해요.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